자, 그래서 이게 저성장 구조로 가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단순히 경기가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성장하는 추세가 아니라 이 사회 전반적인 구조가 저성장 구조로 고착돼 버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인건비부터 해서 모든 비용의 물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공사비가 엄청나게 올랐다. 가장 큰 요인은 이 공사비인 것 같습니다. 공사비. 공사비를 올리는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루빨리 이게 전쟁 상황도 좀 끝나야 되고, 최근에 또 미국과 중국의 마찰과 전쟁이 있기 때문에 뭐 반도체 전쟁부터 해가지고 뭐 칩 전쟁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갈수록 이 글로벌 시장이 어려워지는 거죠. 굉장히 불안해진 겁니다. 불안해져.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공사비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, 제가 경험치로 보게 되면은요, 한 번 올라간 공사비는 내려가지 않는다. 이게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고요. 건설 경기가 침체됐으면은 건설 인력도 많이 이렇게 남을 것 같은데 왜 인건비가 그렇게 오르는지, 이런 부분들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예 인건비가 떨어지면은 차라리 그냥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인건비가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쨌든 미국과 중국의 뭐 무역 마찰이라든가 또 반도체 전쟁이라든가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국제적인 이 상황이 개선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좀 불안정하게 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뭐 이렇게 뉴스를 제가 쭉 한번 보니까 뭐 제가 뭐 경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분석하는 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답은 각자 도생 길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각자 도생의 길밖에 없다. 그렇다고 정부가 뭐 부동산 경기가 침체됐기 때문에 뭐 경기 부양책으로 뭔가를 조금 정책을 내놓는 게 아니고, 지금 뭐 아파트 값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아파트 값을 좀 떨어뜨리는 그런 전망으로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좀 약간 지켜보는 전망, 좀 관망세 그런 전망으로 가기 때문에 특별히 경기부양책을 내지 않는 이상, 또 대출 금리가 더 이상 뭐 떨어지지 않는 이상 뭐 이 수준으로 계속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결국은 각자 도생의 길밖에 없다. 아, 이거를 뭐 건축사 사무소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될 겁니까? 아니면 은행에서 해결해야 됩니까? 아니면은 뭐 협회에서 해결해야 됩니까? 결국은 여러분 사무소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각자 도생의 길밖에 없다는 부분이 들고요. 상당히 조금 위기의식이 이번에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성장 구조로 아예 가버리고 전반적으로 인허가 물량이라든가 착공 물량이 예전에 비해서 반토막 나면서 그냥 꾸준히 가지 않겠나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봉착해질 수 있는 그런 시장 여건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좀 저성장 구조로 가는 상황이 아닌가 좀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. 자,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로 접어들었는데요. 뭐 일 분기를 거의 마무리되면서 이 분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올해 잘 여러분 잘 버티시고, 뭐 올해 굉장히 어려운 사정이 있고요. 많은 건축사무소가 현상 설계를 하고 있고 또 현상 설계 경쟁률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요. 그래서 현상 설계에서 떨어지신 분들은 또 굉장히 심적으로도 어렵고 또 낙심이 클 것 같은데, 또 이럴수록 마음가짐을 잘 잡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좀 하루하루를 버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좀 시간이 많고 이럴 경우에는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또 건축 실무라든가 법규라든가 또 뭐 답사라든가 전반적으로 좀 자기의 역량을 좀 강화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. 또 자기 인생을 한번 좀 돌아보고 또 자기 사업체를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 또 많은 사람들 만나고 대화하고 또 인사이트를 얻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떨 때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희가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러한 불경기, 글로벌 침체, 저성장 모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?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? 이렇게 만든 사태가 우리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의 잘못은 아니다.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? 경제 구조를 바꿀 수 있느냐? 아니면은 뭐 세계 경제를 바꿀 수 있느냐? 미국 경제를 바꿀 수 있느냐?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아, 이런 부분을 좀 냉철하게 파악을 하시면서 여러분의 각자 도생의 준비를 잘 하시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풀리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오늘 건설 경기 전반적인 뉴스를 조금 살펴보면서 좀 어두운 뉴스입니다만은 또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음가짐을 굳게 가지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건설 경기에 관련된 뉴스를 좀 전달하고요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.